엄마, 아쭈 이것 봐. 아쭈야, 아쭈야 빽빽이. 저야 가자. 아쭈야 여기 보세요. 아쭈야 할머니. 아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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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쭈. 야, 이 새끼야. 그래, 괜찮아. 누나 말 듣, 아쭈, 누나 말 듣지 마. 누나 말 듣지 마. 알았지? 앉아. 오, 새끼, 쌍놈 새끼. <laughs> 어이구 예뻐. 아쭈가 한 오 일 동안 저희 집에 있을 예정이고 자기 집을 떠나서 딴 곳에서 자는 건 처음이란 말이죠. 잘 지낼지. 누나 집에 온 걸 환영해. 좋으세요? 뭐가 이렇게 관심이 많아요, 애기? 이거 보고 싶어요? 신났어. 우리 아쭈는 새거 좋아해요. 누구 동생 아니랄까봐. 아쭈 기분이 한결 좋아졌다. 들어, 아쭈야? 장난감 마음에 들어? <laughs> 마음에 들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너가 좋으면 누나도 좋아요. 아, 바닥이 미끄러워서 못 놀겠지? 예. 나는 야생 맹수다. 나는 힘이 엄청 세다. 나는 야생 맹수다. 아쭈랑 애견 동반 식당 가서 브런치를 먹을 예정이에요. 제 친구랑. 아쭈야, 가자. 짠! 아유, 딱팔스러라. 지 주인 닮아가지고. 아, 진짜로 주인 닮아가나 봐. 밤이도 언니 닮았다?
응, 그래서 착해.
음, 난 재수없지?
왜? 아쭈 왜?
오, 왜, 왜, 왜 우리 애기 왜 그래?
왜 떨어?
내려있을래?
내려가고 싶은 건가?
내려가고 싶어? 아쭈가 이렇게 보니까 덩치가 크다. 엄마, 아쭈 이것 봐. 아쭈야, 아쭈야 빽빽이. 저야 가자. 아쭈야 여기 보세요. 아쭈야 할머니. 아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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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쭈. 야, 이 새끼야. 그래, 괜찮아. 누나 말 듣, 아쭈, 누나 말 듣지 마. 누나 말 듣지 마. 알았지? 앉아. 오, 새끼, 쌍놈 새끼. <laughs> 어이구 예뻐. 너무 귀여워. 어떡해. 저거 어떡해. 재롱 부리는 거 봐. 아, 너무 예쁘게 생겼어. 누구 집 강아지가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누구 집 강아지가 이렇게 생겼어? 누구 집 강아지가? 아, 애기 왔어요. 어허. 간식 먹을 사람. 알았어, 알았어. 기다리세요. 옳지, 잘했어요. 자, 앉아. 손. <laughs> 이게 급해, 애기야. 앉아. 응, 아, 앉아. 자동이야. 손. 아이고, 잘했어. 끝. 없어요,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제 가는 거야? 외롭죠? 우리 집 가고요. 앉아. 아이, 좋아. 이야.
아이 시원해. 이리 와. 아, 아쭈야, 거의 다 했어. 응? 아이 예뻐요. 아이 점점 예뻐지네 내 새끼. 괜찮아. 괜찮아. 아자 이제 바닥 안 미끄럽지? 이제 뭐 해줄까 우리 애기. <laughs> 뭐 해줄까? <laughs> 뭐 해줄까 우리 애기? 어. 아짜 누나한테 얘기해봐. 얘기해보세요. 누나. 토요일 늘어진 강아지, 늘어진 주인. 갑자기 비가 미친 듯이 내리는 건 뭐야? 사장님이 우산 빌려주셨는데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감사합니다. 고기를. 우리 고기 파티 할 거야. 고기! 아쭈가 좋아하는 고기! 보시다시피 어, 왜 이렇게 더럽니? 제 부엌은 굉장히 협소합니다. 그냥 요리를 해먹을 생각이 없다고 보면 되죠. 밑에 공동 주방이 엄청 잘 되어 있는데 아쭈랑 함께 있고 싶어서 집에서 그냥 고기를 구워보려고 해요. 왜? 우우우우, 누나 누나. 우리 고기 먹자. 고기 구워 먹자 애기야. 이 상자로 기름이 튀지 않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저 여기 이사 온 지 육 개월 넘었는데 이거 불 처음 켜봐요. 오케이, 불 들어오고 있어. 불 들어오고 있어. 이거를 이렇게 비비면 오겹살, 아쭈고기, 파절스. 고기가 구워지는 동안 하루 영양제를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냄새나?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십 년.
누나 이거 먹고 죽을 뻔했어.
짜슐랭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원래 사방팔방으로 튀었어야 되는 기름이 완전 아무것도 없을 때고 마켓컬리에 고기튀김 방지 그런 거 팔아요. 내가 보여줄게.
완성! 응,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쭈 벌써 다 먹었어? 누나 세 입 먹었는데?
잘 먹었어? 잘했어. 음, 밥 다 먹었어요.
아, 왜 나 배부르지? 큰일 났네. 짜슐랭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도 짜파게티가 더 맛있는 걸로. 원래 한 음식에 꽂히면 질릴 때까지 그 음식만 먹는데 어제도 짜장면밥 야식으로 먹고 일어나자마자 또 짜슐랭 먹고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아쭈는 사료만 저렇게 골라놓고 진짜 혼나야 되는데 저거 진짜로.
아쭈야, 누나는 아쭈 발냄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아이 좋아.
뭐야? 뭐야 가고 싶어? 오, 우리 애기 배 터질라 그러네? 엄마가 너무 많이 먹였나?
벌써 첫 번째 메뉴가 나왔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죠. 부라타 치즈는 안에 숨겨져 있나 보네. 아, 여기 있다. 루콜라 프로슈토에 부라타 치즈 샐러드.
어디 거
군더더기 없다. 음, 깔끔하다. 아찌야? <laughs> 우리 애기 순한 것 좀 보세요. 누구 집 강아지가 저렇게 예쁠까요? 누구 집 강아지가 이렇게 예뻐요? 대망의 꽃게 파스타 너무 맛있겠다. 안 캐어가지고 알도 있대요. 너무 맛있다. 진짜 막 이탈리아 온 것 같아.
내가 딱 비행기가 이거
너무 내 스타일. 셰프님도 이태리 남부에서 오신 분이어가지고. 난 지금 이탈리아니? 해외여행 왔니?
조미료 같은 걸로 감칠맛 내고 막 이런 것이 아니라 재료 본연의 맛을 틈틈이 느낄 수 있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최고.
저의 목표는 오늘 아쭈랑 같이 식사를 하는 거였기 때문에
아이 예뻐라 우리 애기. 아주 식당에.
쓰리 했습니다. 싹 쓰리. 티라미수, 파스티에라, 그리고 레몬 타르트.
아쭈야, 누나 고마워. 그래, 그동안 고마웠어. 이제 가자, 그럼 김아쭈. 응? 아쭈야, 뽀뽀하자. 엄마한테 가도 돼? 응. 이제 가야 돼. 아쭈 안 갈 거야? 누나 가야지. 싫어. 누나 안 올 거야.